오늘은 사순절 삼십칠 일차, 이제 오늘 고난주간 저희들이 수요일입니다. 침묵의 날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오늘 우리가 오늘 자기 길을 한번 점검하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지금 수요일인데 이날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성경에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화요일 밤이나 수요일에 벌어질 수 있는 한 사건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바로 가룟 유다가 은밀한 거래를 했다는 겁니다. 그는 왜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팔기로 결심했을까요? 성경에 분명한 이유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룟 유다가 돈이 필요했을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그가 돈에 관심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우리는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날 그 베다니에서 식사를 하시는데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던 그 가룟 유다가 그 모습을 보고는 불쾌함을 표현하기도 하죠. 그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는 척했지만 사실 그의 가장 큰 관심은 바로 돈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겁니다. 한편 가룟 유다에서 더 큰 계획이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은 유다가 로마 제국의 통치에 무력 항쟁으로 맞설 것을 주장하는 바로 열심 당원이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큰 능력으로 로마 제국을 물리칠 것을 기대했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으니까 극단적인 방법을 쓰기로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곤란한 상황에 빠뜨려서 능력이 나오도록 유도한 것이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실제로 어떤 견해가 맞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이든 간에 가룟 유다 자신에게는 나름의 논리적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타당하고 정당한 이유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든지 결국은 예수님을 아름답게 드러나는 선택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없는 자기만의 선택을 했다가 결국 불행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과연 그런데 과연 가룟 유다만 그랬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섰을 때 다른 모든 것보다 먼저 물어봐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 예수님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중요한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아름답게 하는 길을 우리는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아름답게 하는 선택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들에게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가룟 유다처럼 나의 이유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선택하든지 먼저 예수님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길인지 고민하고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해 예수님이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